잠은 잘 주무셨어요?
아, 이거는 해도 해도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아요.
혼자 제일 늦게 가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제가 마- 제일 마지막이에요?
아니, 그런 거 같은데. 상태 괜찮나요?
신입 브이로그 유튜버. 우와, 우와. 이거 뭐예요?
이거 안 흔들리게.
아, 빨리 씻고 싶네요.
잠은 좀 주무셨어요?
정확히
어, <laughs> 그런 거 같아요.
이제 나와요.
잠 좀 주무셨어요?
네. 저 화장실에서 이제 그 세수하고 미스트인 줄 알았는데 그 방향 그 뭐지?
<laughs> 페브리즈 같은 거?
페브리즈 같은 거 얼굴에 한 네 번 뿌렸는데.
아, 어떡해. 향기롭다.
지금 먹었죠? 아, 못 먹었어. 아, 깨우지도 않아요.
아, 원래 안 깨우잖아요. 저희는 끝까지 같이 있죠.
아, 진짜요?
네.
같이 오고 같이 가고.
좋으시죠?
너무 행복하네요.
좋은 선수, 아, 자랑 좀 해주세요.
너무 좋아요.
아, 왜 이걸로 골랐어요?
이게 제일 이뻤어요.
어, 어울려요.
네, 제일 이쁘고 약간 제, 제 스타일이 맞는 것 같아요.
진짜 행복해 보이던데.
진짜 행복해요. 지금 좀 피곤한데요. 갑자기 또 이거 보니까 또 행복해졌어요. 찬우 형이 또, 또 흔쾌히 또 쿨하게 그냥 바로 탁
아, 멋있다.
역시.
거의 한 들어가자마자 오 분 만에 샀을 거예요. 근데 부자 같지 않아요?
선발 때 이슈 좀 얘기해 주세요.
선발 때 이슈요?
네.
수빈이 형이 거금의 돈을 들여서 밥을 샀다는 거?
와, 뭐 먹었어요?
고기 먹었죠. 아, 지갑 열기 힘들었어.
그냥 사신 거예요? 이유 없이?
아니요, 그 옆에 또 조력자가 있었죠.
누구죠?
석환이 형이 이제.
아, 역시.
너 부르, 부르지 않았냐? 핑계 형 왔는데? 어.
<laughs> 안녕하세요. 와, 진짜 빼빼로.
다리도 찍어주고.
안녕하세요.
지금 일어나셨어요?
왜 이렇게 타셨어요?
네?
탔어요.
안 탔는데요?
탄 거 아니에요?
아, 여기만 탔어요. 얼굴 많이 탔어요.
네.
많이 힘드셨나요? 선발 때?
어제까지 운동하고 오늘 처음 쉬는 날이에요. 처음 늦잠을 자야 되는데 아, 열한 시에 온다 해갖고 일찍 왔어. 근데 병원이가 형 도착했다는데요 이래갖고 오 그래?
왜, 왜 벌써 피곤하지?
잠을 못 잤어요.
아니, 입술 다 터졌어요. 입술이 터졌는데? 거기.
아, 이거 흉터요, 흉터.
아, 그래요?
공에 맞아가지고.
헉, 진짜요? 영광의 상처 아닌가요?
아, 다 어이없게 다쳐.
아, 그래요?
일 층에 어떤 악이 있었는데 진짜 출발할 때부터 도착할 때까지 이기요?
네.
어. 일 층은 진짜 그냥 난리 났어.
헉, 그럼 잠 못 잤겠다.
이제 자려고 하면 이제 팍 소리 질러서 깨고 이제 영화 보고 다시 자려면 또 그때 소리 지르고.
아, 영화 봤어요? 영화 뭐 봤어요?
에프원 네 번째.
어. 아, 네 번째? 그렇게 재밌어요?
진짜 너무 재밌어.
호주 온 거 실감 나요?
아, 네. 아, 좀 그래도 해외를 몇 번 가봤다 생각했는데 호주 완전 새로운 느낌이어가지고. 아니, 저, 아 근데 지금 정신이 너무 없어.
그러니까 계속 두리번 두리번 두리번.
잠이 안 깬 것 같아.
잠? 아니, 선발된 줄 알았어요.
역시 빠르다, 빨라.
진짜.
So sweet.
오.
찬우 형 거다. 오, 왜?
뭔가 딱 찬우 형이 차고 다닐 것 같아.
어?
앉아서 뭐하냐?
근데 진짜 진짜 금방 다 친해지셨다. 후배들이랑 그렇고.
찬우 형이랑 진짜 친한 분들을 봐가지고 뭔지 알 것 같아요.
누군데요?
안 친하지.
아, 거기 그쪽 그게 아니에요.
걔랑 친하다 하지 마.